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다음 세대 청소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영적으로 어려운 이 시대에 빛이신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가 진정 빛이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참된 생명의 길이 열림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청소년 세대들, 주님, 여러 가지 유혹받기 쉽고 세상의 풍조에 휩쓸리기 쉬운 때입니다. 주님께서 빛으로 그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되고 바른 신앙관을 가지고서 어두운 세상 속에서 진리를 붙잡는 우리 청소년 다음 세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 깊이 임재하여 주시고 그들을 만나 주셔서 그들이 세상의 풍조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믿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